자금모. 렛츠 고. 애들 어제 연습한 거고있었어요 어. 요세비가 어. 그래도 많이 회복한 거 같아요. 다행히. 다행이에요. 아, 애들 잘해. 잘 잤어. 네, 진짜. 뭐 건드려 줄게 없어요. 근데 저 저기... 이거 끼고 이제 내말 들려? 근데 네 이거 이어폰 끼고 다 있잖아? 듣고 있어요. 이게 듣고 있다가 어. 제가 뭐 말을 하게 되면은 볼륨이 자동으로 줄어들어요. 아 진짜? 네. 그래서 아까 형 얘기하는 것도 다 듣고 있었어요. 대박이네. 근데 확실히 애들이 동선이랑 있어요. 율동, 네 그걸 되게 잘 짜서 재밌네. 그리고 일단 애들이 라이브가 더 좋아졌어, 안정적이어졌어. 그쵸 그쵸. 친구 함께 하는 노래는 소울 b w a n n lose myself in the d u r k 반년 전에 내가 아니하는 박해, and I'm gonna do my thing. 잘했어, 멋있어 보이스. 다른 팀원들이 이제 만들어 놓은 자리에 딱 들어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잘 하더라고요. 지금처럼 하면 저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다행이란 마음이 앞섰던 것 같아요. 이번 미션을 준비하면서 팀한테 미안한 게 많았어요. 도와주고 영상도 찍어서 보내주고 해가지고 너무 고맙고 좋은 모습 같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